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티비.
면역력 키우는 장내 미생물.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충분히 자야 장이 건강한 이유.
잠을 못 자는데 살이 빠져야 정상 아닙니까? 그렇다고 제가 전보다 더 식사량이 늘어난 것도 아닙니다. 입맛이 없어서 오히려 전보다 덜 먹었습니다.
김순남 씨는 야근과 격무에 시달리면서 배가 나오기 시작했다. 남자가 배가 나오면 십중팔구 내장지방이 문제이다. 내장지방이 쌓이는 가장 큰 이유는 운동 부족이지만 장내 세균총의 변화로 내장지방이 생길 수도 있다. 장내 세균총의 역할 가운데 지방 축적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이다. 장 건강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손쉬운 것은 대변을 살펴보는 일이다. 순남 씨는 배가 나오기 시작한 것과 설사 증상이 시작된 시점이 비슷하다고 했다. 정상적인 변은 황금색의 바나나 변이다. 설사는 장내 세균의 조화가 깨졌다는 뜻으로 야근이 원인이 될 수 있다. 사람마다 수면 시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적어도 하루 일곱 시간은 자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인간은 머리 따로, 손발 따로, 배 따로 만들어다 붙인 게 아니라 모든 기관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자동차가 아무리 인간보다 덩치가 크다고 해도 이만 개 내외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기계일 뿐이다. 하지만 인체는 약 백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몸에 깃들어 사는 미생물의 수는 체세포보다 많다. 이 백조 개의 세포는 하나의 핏줄로 연결되어 있다. 서로 교신하며 작용을 주고받는 게 당연하다. 잠을 못 자면 머리만 멍한 게 아니다. 눈도 뻑뻑하고 소화도 안 된다. 목덜미 아토피, 얼굴 여드름도 더 늘어난다. 잠을 못 자거나 과로할 경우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앞에서 말한 생체시계 때문이다. 인체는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쉬도록 되어 있다. 낮 시간에 조금 무리해서 움직인다고 해도 밤에 제대로 쉬어주면 대부분 낫는다. 이는 인체가 밤 시간에 복구를 진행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독소에 둘러싸여 살아간다. 음식을 먹으면 음식독이 들어오고 과로를 하면 과로독이 생성된다. 마음이 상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스트레스독이 쌓이고 기온이 갑자기 올라가거나 떨어지면 기후 환경독이 침입한다. 화난 대낮은 독소가 유입되는 시간이다. 그리고 이런 독소를 처리하는 시간이 밤 시간이다. 우리가 잠들면 밤에 일꾼이 깨어나 몸 수리에 들어간다. 이 수리공을 우리는 효소라고 부른다. 그리고 밤에 효소가 하는 일을 총칭해 대사라고 한다. 인체가 일곱 시간을 잘 경우 효소는 대사 일을 순조롭게 마칠 수 있다. 일례로 요산은 고기를 먹어서 생겨난 음식독인데 효소는 이 요산을 오줌을 통해 방광으로 이동시킨다. 생활습관병인 통풍은 고기를 지나치게 먹어서 생기는 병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고기 좋아한다고 해서 다 통풍에 걸리지는 않는다. 먹는 것이 중요한 만큼 쉬는 것도 중요하다. 통풍을 비롯한 많은 생활습관병이 충분히 쉬지 않아 생긴다.
설사 조금 안 좋은 음식을 먹어도 밤에 충분히 쉰다면 효소가 처리할 수 있다. 장과 관련한 생체 시계는 뇌 중앙 송과체에 자리 잡고 있다. 크기는 녹두알만하다. 밤 열 시가 넘으면 이곳에서 멜라토닌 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한다. 잠자는 동안 안구 운동이 빨라지면서 맥박과 뇌파가 증가하는 렘 단계에 이르게 된다. 하룻밤새 세 번에서 여섯 번까지 나타나는데 바로 이때가 꿈을 꾸는 시간이다. 이 시간은 잠이 깊이 든 것은 아니지만 낮에 발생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렘은 보통 구십 분 주기로 발생하는데 바로 이 렘과 렘 사이에 깊은 수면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 깊은 수면이 인체가 깊이 휴식하는 시간이다. 이때는 전신이 이완되면서 맥박, 뇌파가 느리게 흘러간다. 이 시간 비로소 육체는 완전한 휴식에 들어간다. 대사 효소가 활성화되는 것이 이 시간이다. 인체는 바로 이 렘과 깊은 수면을 리드미컬하게 오가면서 정신과 육체를 완벽하게 쉬어주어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한 가지 실험을 했다. 신체적으로 건강한 남자들을 안 재운 뒤 아침에 혈액 샘플을 채취했더니 엔케이세포의 활성도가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한다. 수면장애 여성이나 간호사처럼 밤근무를 하는 여성 가운데 유방암 비율이 높은 것도 이런 리듬이 잘 지켜지지 않아서라는 것을 많은 임상실험이 증명하고 있다. 유방암 발생률에 있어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기도 한다. 장내 환경은 충분히 쉬지 않아서 발생하지만 거꾸로 장내 환경이 안 좋아 수면장애가 오기도 한다. 늦게 야식을 먹거나 저녁에 과식을 하면 채 소화되기도 전에 잠자리에 들게 된다. 장도 밤에는 자야 하는데 늦게 음식을 먹으면 장이 못 자고 일을 하게 된다. 장이 피로하면 면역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세로토닌이 만들어지지 않아 우울증, 수면장애가 생긴다. 일꾼이 피로하면 제대로 일을 못하듯 장도 피로한 상태에서 소화, 흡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 장내 부패가 발생하는 것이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가 설사를 했다면 십중팔구 전날 늦게까지 뭔가를 먹었을 것이다. 무엇보다 대사에 매달려야 할 효소가 소화기관으로 달려가니 대사 기능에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다. 순남씨가 야근을 하는데도 살이 찌고 배가 나오는 것은 대사 효소가 일을 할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노폐물 대사가 안 되니 내장에 지방이 쌓이는 것은 당연한 일. 장 무력증으로 입맛이 없다 보니 낮에 제대로 안 먹었을 것이다. 야근을 하면서 음식에 손을 댔을 것이고 이것이 설사로 이어진 것이다. 뇌가 못 자면 대사계가 마비되고 대사계가 일을 안 하면 내장에 지방이 끼게 된다. 내장 지방은 장을 차게 만들고 장이 차가워지면 세로토닌이 만들어지지 않아 불면증이 온다. 건강의 악순환을 밟는 것이다. 잘 자는 사람은 계속 잘 자고 못 자는 사람은 계속 못 자고 잘 먹는 사람은 계속 잘 먹고 못 먹는 사람은 계속 못 먹고 뚱뚱한 사람은 계속 살이 찌고 마른 사람은 계속 마르고 아픈 사람은 여기저기 아프고 건강한 사람은 계속 건강하다. 어느 순환을 밟을지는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면 잠자리에 들기 네 시간 전에 식사를 마쳐야 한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순환계가 정상화된다. 인체 대사가 정상을 찾으면 살은 자연히 빠지게 될 것이다. 여성 질염과 장내 건강. 질염은 여자의 감기라고 할 만큼 흔한 질환이다. 질은 외부와 연결되는 곳이기에 항상 세균에 노출되어 있다. 장내에 유익균이 살 듯 질에는 유산균이 살면서 질 내외부를 방어하는데 질 내 유산균이 서식하는 데 적절한 환경은 약산성이라 할 수 있는 피에이치 사 점 오이다. 어떤 이유로 피에이치의 균형이 깨지면 질 내 세균총의 균형이 깨지게 된다. 유해균의 증식은 염증으로 이어진다. 질에 유해균이 뿌리내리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간단하다. 면역력을 증강시켜야 한다. 산모의 질 건강은 아기의 건강과 바로 직결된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온몸에 질내 세균을 뒤집어 쓰게 되는데 이때 접한 균이 아기의 장내 세균총을 형성한다. 물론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아기 고유한 장내 세균총을 갖게 되기는 하지만 신생아 시절의 건강은 엄마의 질내 건강과 직결되어 있다. 질이 튼튼하려면 장이 튼튼해야 한다. 장벽과 질벽은 인접해 있어 장내 건강이 질 건강으로 이어진다. 장벽이 튼튼한 여성은 질에 사는 세균총의 조성이 좋을 확률이 높다. 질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은 구십오 대 오가 적절하다. 장의 경우 중간균을 포함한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에 있어 팔십 대 이십에서 팔십오 대 십오까지 정상으로 간주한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